사월 십일일 월요일 새벽 만나 예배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사백오십구 장, 찬송가 사백오십구 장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십구 장입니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해 따름 아니요, 크신 사랑이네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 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하셨어요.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에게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시간도 깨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 저희의 손에 팔리는 이는 손에 팔리는 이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어, 이제 오늘 말씀에서 드디어 어, 우리 예수님이 체포되시는 그날 밤이 밝았습니다. 어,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고요, 감람산으로 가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시고 이제 겟세마네라는 곳에 가셨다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겟세마네, 내일 우리가 읽은 말씀이지만 이 가룟 유다가요, 이제 내일 말씀에 예수님을 체포하러 이 겟세마네로 바로 대제사장의 무리들을 데리고 바로 오거든요. 그것을 통해 봤을 때 가룟 유다도 겟세마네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다는 사실은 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셨을 때마다 이 습관적으로 겟세마네에 자주 들르셨음을 암시하는 대목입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에 자주 방문하셨어요. 가룟 유다도 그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날 밤에 누가 묻지도 않았는데 겟세마네로 예수님을 잡으러 온 것이죠. 만약 자신을 배반해서 밀고 한 사람이 자신의 동선을 알고 있다. 우리, 우리 성, 성도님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곳에 안 가겠죠. 네. 그곳에 안 가는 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가셨습니다. 겟세마네로 가셨어요. 예수님은요, 예루살렘에 오실 때마다 늘 하시던 대로 겟세마네에 가셨습니다. 그리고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이 이 습관에 따라 기도하는 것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셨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겟세마네에서 참 여러 번 예수님 많이 기도하셨겠지만, 그러나 이날 밤에 겟세마네 기도는 예수님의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기도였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장 아끼시던 제자들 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이 기도하러 가셨는데 삼십삼 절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셨다. 새번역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이거를 예수님께서 매우 놀라며 괴로워하기 시작하셨다. 여기서 놀랬다는 건요, 공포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입니다. 공포에 사로잡혀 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의 이 감정 묘사에 대한 표현이 많지 않거든요. 예수님의 감정 표현에 대해서 이 표현한 부분들이 복음서에 의외로 많지 않은데, 그런데 이 복음서에서요, 예외적으로 예수님의 이 감정에 대해서, 지금 이 감정에 대해서 매우 직설적으로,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늘 하신던 대로 기도하러 가셨는데 그분이 매우 공포에 사로잡혀, 사로잡혀 있고 두려움과 슬픔에 사로잡혀 있었다는 것이죠. 그 다음 삼십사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아, 예수님은 아예 그렇게 대놓고 말씀하시죠. 제자들한테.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신 적 있습니까? 내가 죽을 지경이다. 새번역 성경 그렇게 번역했어요. 내가 근심에 쌓여 죽을 지경이다.
저는 우리가 이 예수님이 이 십자가 고난 앞에서 이 경험하셨을 이 공포와 두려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진지하게 생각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무섭다고 생각할 만한 그런 상황을 예수님이 얼마나 본인도 자주 경험하셨느냐는 말이죠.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 이건 정말 두렵고 무서우셨겠다라는 그런 상황을 우리 예수님 얼마나 자주 경험하셨습니까? 그런데요, 예수님은요, 자신에게 찾아온 그런 어떤 두려움의 상황에서도 꿈쩍하지 않으셨던 분입니다. 자신을 위협적인 눈으로 쳐다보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당국자들 향해서요, 하실 말씀을 다 하신 분이에요. 또 우리 성도님들 귀신 들린 사람 보셨습니까? 그거 얼마나 무섭습니까? 귀신 들린 사람이 자기 눈앞에 있는 거. 저는 여러 번 봤거든요. 그것, 그것도 자, 그것 자체도 참 무서운 일인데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귀신 들린 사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또 풍랑이 일어서 배를 타고 가는데 풍랑이 일어서 배가 뒤집힐 지경인데도 예수님 어떻게 하셨어요? 거기서 태연하게 잠을 주무시던 분이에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랬던 분이 요한복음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말씀하는 그분이 지금 공포와 두려움에 사로잡혀 계세요. 예수님의 이 공포와 두려움 그리고 그분의 슬픔은 그분이 하신 기도의 내용에서도 확인이 되는데 우리 삼십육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누가는요, 누가복음에서 자신이 본업이 의사잖아요. 그 의사 누가 의사라는 본업답게 이렇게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었다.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었다. 인간이 극도의 스트레스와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실제로 이렇게 땀에서 피가 섞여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말초신경이 터지면서. 어떤 의사 선생님의 그 인터뷰를 본 적이 있어요. 예수님이 얼마나 기도하시면서 지금 슬퍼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계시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예수님의 이런 모습에서요, 참 우리가 많은 것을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그 중에 세 가지만 좀 언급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요, 예수님도 십자가 공포를 생각할 때요, 그분 역시도 그 십자가 고난의 공포 앞에서 뒷걸음질 치셨다는 거예요. 뒷걸음질. 그 십자가 고난의 두려움이 얼마나 크고 두려운 것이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 예수님이 느끼셨던 이 두려움의 깊이가 사실은 우리가 경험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경험했어야 할 두려움의 깊이, 공포의 깊이였던 것입니다. 이사야서에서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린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예수님의 이런 기도를 생각할 때 우리 예수님도 우리의 인간적 한계와 연약함을 동시에 가지고 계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아버지 하나님의 뜻 앞에서 공포와 두려움을 느끼셨어요. 그리고 그 공포를 생각할 때 뒷걸음질 치셨습니다. 그 공포를 생각할 때 할 수만 있다면 아버지께서 날, 나로 하여금 이 일을 좀 겪지 않게 해달라고 지금 예수님 그렇게 기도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볼 때요, 우리 주님이 우리가 경험하는 그런 연약함을, 그런 한계와 연약함을 예수님 역시도 동시에 경험하셨을 것을 생각하면 어떤 의미에서는 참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여기서 동정이란 말은요, 공감이란 뜻이에요. 공감. 주님이 우리의 연약함에 공감하신다는 거예요. 그분도 경험해 보셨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모른 척하고 우리를 그냥 무조건 자기 뜻대로 그냥 막 이끌어 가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요, 공감하세요. 공감. 같이 기도하자고 이 제자들 데리고 간데도 지금 예수님이 어떤 고통으로 지금 기도하는지도 알지도 못할 때 지금 제자들 다 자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거기에 대해 뭐라고 말씀하세요? 책망하지 않으시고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시고 이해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요, 우리 주님은 이런 인간적 연약함과 한계에만 갇혀 계시지 않았어요. 세 번째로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예수님은 우리와 마찬가지로 그런 연약함과 한계를 분명히 가지고 계셨지만 그러나 그 한계를 넘어서셨어요. 무엇으로 넘어서셨죠? 바로 기도를 통해 넘어서셨습니다. 기도를 통해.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와 이 그러나 사이에 예수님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기도가 있었을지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신 후에도 삼십구 절을 보면요, 다시 가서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셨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렇게 기도하신 후에도 그것도 모자랐던 거예요. 계속 공포에 두려움에 사로잡혀 계셨기 때문에 똑같이 주님 앞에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예수님이 똑같이 기도하신 것입니다. 이 고난을 어떻게든 피하고 싶은 마음이, 이게 너무나 고난이 큰 것이기 때문에, 너무나 두려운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 자신도 어떻게든 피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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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그것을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것을 감당하실 수 있도록 그것을 또 위하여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어땠습니까? 제자들은 다 자고 있었죠. 그들이 임박한 시험과 환난 앞에서 지금을, 지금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다 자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주일 본문에서 읽지 않았지만요, 제자들이 겟세마네 오기 전에요, 예수님 앞에서 모종의 큰 결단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굳은 결단을 보여줘요. 삼십일 절 말씀 보십시오. 삼십일 절 말씀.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지금 굳은 결단을 가지고 겟세마네 예수님과 함께 왔는데, 그런데 어땠습니까? 베드로와, 베드로를 위시한 이 제자들의 굳은 결단은요, 채 몇 시간도 다 되지 않아서, 채 몇 시간도 지나지 않아 다 허세였음이 드러나게 됩니다. 다 허세였어요. 그것도 모자라 뒤에 칠십일 절 보시면 베드로가 뭐라고, 뭐까지 하면서요? 저주까지 하면서 부인했습니다. 저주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저주했다라는 말이에요. 예수님을 저주하게 하면서까지 부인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요, 제자들의 상황, 이런 상황도 이해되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땠어요, 제자들이? 제자들은 사실 예수님의 그 예루살렘에 올라가신다는 것에 대해서 완전히 오해하고 있었죠. 게다가 이전에 세 번이나 들었던 예수님의 수난 예언, 이 수난 예언에 대해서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지금 이 방금 마지막으로 이 제자들과 식사를 하시고 나서 아마 이 제자들도 느꼈을 거예요. 예수님이 평소와 다르다. 예수님이, 이 선생님이 평소와는 다른 뭔가 다른 분위기를 가지고 있다라는 이런 사실을 분명히 눈치챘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상한 두려움에 아마 사로잡혔을, 사로잡혀 있었을 거예요. 게다가요, 예수님이 겟세마네로 가셨던 그 시간은요, 누구나 다 졸린, 잠이 쏟아지는 그런 피곤한 시간이었지 않습니까?
여기서 우리는요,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나의 이런 결단들, 나의 인간적인 결단들, 내가 주님을 결코 버리지 않겠다, 또 내가 주님 말씀 따라 살겠노라, 복음 전하며 살겠노라는 이런 결단도 중요하지만요, 사실 궁극적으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 결단들이 사실 결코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필요한 결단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결단이 진정 믿음의 결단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것이. 그런데 우린 오늘 말씀의 제자들과 같이 기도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이유들을 달고 살죠. 주님, 너무 피곤합니다. 너무 바빠서 기도 못하겠어요. 너무 시간이 없어서 기도 못하겠어요. 주님이 또 하시는 이런 말씀 나에게 너무 어렵습니다. 등등의 이런 이유들 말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요, 그런 이유들 때문에 기도를 못하겠다가 아니라 그런 이유들 때문에 오히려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 이유들 때문에 오히려 기도해야 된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가 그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아침에 두 시간 기도하지 않으면 그날은 마귀가 계속 승리한다. 나는 할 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매일 세 시간을 기도하지 않으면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없다. 마르틴 루터 유명한 말이죠. 여러분, 우리, 우리가 사실 어떻게, 어떤 의미에서는 주눅들 만한 말입니다. 그렇죠? 주눅들 만한 말이지만요, 그만큼 기도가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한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최근에 심방하면서 어떤 성도님이요, 요즘 기도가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분에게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기도가 안 되는 것 때문에 기도해야 되지 않겠냐. 기도가 안 되는 것 때문에 기도해야 돼. 주님, 제가 기도가 안 돼요. 어, 솔직하게 그렇게 말하면 됩니다. 그 순간 내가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네. 주님, 내가 기도가 안 됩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아뢰고 말씀드리는 그 순간이 이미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상황을 솔직하게 아뢰면서 그렇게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기도로 오늘 하루를 승리하고 이번 한 주를 승리하고 한 해를 승리하고 우리 일생을 승리할 수 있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앞으로 닥쳐올 어떤 상황과 어떤 어려움들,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헤쳐나갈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찾아오겠어요. 그런데 거기서 기도하지 않는다고요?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요, 이겨낼 수 없고 감당할 수 없어요. 저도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 저 자신도 참 기도가 부족한데 우리 주님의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도전이 되는 것을 이 말씀 통해 보게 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이렇게 깨어 기도하고 그래서 기도로서 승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시험과 고난에 직면하셨을 때 너무나 그것이 두렵고 너무나 그것이 아픈 것이라 느껴질 때 다름 아닌 바로 기도하셨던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 또한 그렇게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인간적인 어떤 결단들이나 그리고 우리가 사회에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인간적인 방법들과 도구들을 사용하는 것에 더 집중하기보다 우리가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에 힘쓰게 도와주시고, 기도하는 것을 통해 주님 그 모든 시험과 어려움을 이겨내고 주님, 주님과의 그 깊은 관계 속에 더 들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들을 가지고 같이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이겨낼 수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요, 감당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같이 함께 기도를 통해 우리가 닥친 모든 어려운 과제들과 또한 우리 앞에 당면한 상황들을 슬기롭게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또한 우리 영적순례 소그룹 사십 일 기도운동, 우리 월요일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한 기도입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안식년 중에 계신데요. 우리 안식년 중에 하나님의 깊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있으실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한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잘 지내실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안식년 기간 동안 휴식을 취하시면서 또한 감당할 일들을 잘 감당하시고, 또 그런 쉼과 재충전의 시간을 통해 귀한 목회가 아버지 하나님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또한 우리 코로나로 인해 고생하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도 같이 함께 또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저 우크라이나 땅을 위해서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자유롭게 기도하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저희들 하여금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님, 너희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참으로 기도하지 않으면 이겨낼 수 없는 수많은 상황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며 기도하지 않습니다. 주님, 여러 가지 이유로, 내가 피곤하다는 이유로, 너무 바쁘다는 이유로, 주님 또한 말씀이 너무 어렵고 복잡하다는 이유로 여러 가지 이런 이유들을 대며 기도를 회피하곤 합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 우리가 참으로 이 주님의 제자들 겟세마네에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이 피, 땀이 핏방울이 되어 기도하실 때까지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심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지 못하고 잠에 빠져 있었던 제자들과 같이 주님, 우리 또한 그렇게 내가 기도해야 되는 그 순간에 잠에 빠져 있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위하여 내 삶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계속해서 기도하며 그걸 기도하기를 힘쓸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기도하는 자에게 소망이 있음을 믿습니다. 오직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축복이 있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 것 자체가 또한 주님 앞에 큰 복이며 은혜임을 주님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이 가장 귀하고 소중하다라고 말하는 많은 믿음의 선배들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또한 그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이 나에게 가장 즐거운 시간이고 기도하는 시간이 내게 가장 귀한 시간이다라고 나 또한 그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그런 기도의 고백이 있게 도와주시고 그런 기도를 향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함과 소망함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 또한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안식년 가운데 계신 우리 목사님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쉼의 시간을 갖는 동안 주님, 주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그 가운데 주님을 만나며 아버지 하나님 귀한 재충전의 시간들을 통해 주님 앞으로의 목회가 우리 목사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주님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질병이 틈타지 못하도록 우리 목사님 지켜주시고 주님 또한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주님 참으로 우리 담임 목사님의 그 모든 목회 사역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이 지역사회 가운데 귀한 모범이 되어지는 그런 교회로 주님 앞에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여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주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보게 하시고 주님 코로나로 인해 아버지 하나님 많은 성도님들 어려워하고 계시고 또한 후유증을 겪고 계십니다. 주님 우리 성도님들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가 후유증 없이 잘 지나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코로나에 걸려 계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병마가 틈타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오히려 그 상황들을 통해 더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며 그 어려움의 상황들을 통해 더 주님 앞에 기도하며 아뢰며 나아가는 귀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저 우크라이나 땅을 위하여서도 계속 기도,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민간인이 여러 수천 명이 학살당하고 있는 그 귀한 그 아픈 상황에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해야 하지 않을 수 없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무고한 사람들이 죽어가는 그 전쟁이 속히 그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속히 멈출 수 있게 도와주시고, 전쟁을 획책하는 많은 이들의 아버지 하나님 그 아픈 계획들이 아버지 하나님 무너지게 도와주시고, 주님 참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평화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그 가운데 화평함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 그 땅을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기도 응답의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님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주님 나의 뜻이 이루어지기보다 나의 욕심과 나의 계획이 이루어지기보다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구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지혜로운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될지 알게 하시고, 주님 기도하는 가운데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을 만나게 도와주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늘나라의 문이 열리는 귀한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님과 교제하게 하시는 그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 오직 희망과 소망이 오직 우리 주님께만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주님께 기도하는 사람에게만 아버지 하나님 그 희망과 소망이 우리의 것이 될 수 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가운데 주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응답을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기도하여 주시옵소서.